진리를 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아내와 함께 F1 The Movie 이렇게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저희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영화는 아닌데 영화를 보면서 나름 어떤 느끼는 점은 있었어요. 그 주인공이 그의 카레이싱에 미쳐 있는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카레이싱 하는 것에 이렇게 초점을 맞춰요. 예. 어떻게 해서든 1등 하기 위해서, 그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저렇게 카레이싱 승부, 돈도 필요 없어, 뭐 여자도 필요 없어, 무조건 이 카레이싱에 그 승부 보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 주인공을 보면서, 야, 어떻게 저렇게 카레이싱에 미쳐 있을 수 있을까? 저런 사람이 과연 있을까? 다른 것 아무런 생각하지 않고 그것에만 집중하면 그런 사람이 과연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게 있어요? 뭐 공부에 미쳐 있다든가 아니면 운동에 미쳐 있다든가 하는 그런 사람 혹시 있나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야, 그 주인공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과 함께, 아, 나는 과연 그렇게 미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하는데 과연 그렇게 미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과연 그런 사람이 있을까? 제가 가장 큰 숙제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즐거워한다라는 이 말씀을 저는 여전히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론적으로야 알 수 있고 뭐 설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여호와를 즐거워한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이 아직까지 체득되어지지 않았어요. 사랑이라든지 믿음이라든지 혹은 뭐 순종이라든지 겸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어느 정도 체득했어요. 그래서 설교할 만하다라고 하는데, 근데 여호와를 즐거워한다라는 이 개념은 아직 잘 안 잡혔어요. 그래서 설교는 할 수는 있겠으나 그냥 정말 내가 체득해서 하는 설교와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이거는 마치 저에게 어떤 숙제와 같아요. 항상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는 게 여러분들 즐겁나요? 힘들죠? 저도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즐거워요. 정말 즐거워요. 진짜 즐거워요. 진짜 즐거운데, 근데 항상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은 저에게는 노동과 같아요. 힘든 노동과 같아요. 근데 가끔씩 보면 그 말씀이 나에게 주는 큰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즐거워요. 진짜 재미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노동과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항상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을까? 말씀이 즐겁고 기도가 즐겁고 할 수 있을까? 이것은 마치 저에게 남겨진 숙제와 같은 그런 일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의 숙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숙제가 아닐까 생각해요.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그 칭찬과 함께 책망이 들어있거든요. 이 두아디라 교회의 칭찬과 책망은 오늘날 한국 교회의 칭찬과 책망과 같은 거예요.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칭찬이 있는데 너의 사업과 19절에 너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라고 해요. 여기에서 사업이라는 거는 세상에 그 공장이 돌아가는 사업, 회사가 돌아가는 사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일을 뜻해요. 교회의 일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이것이 칭찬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인으로서 잘 섬기는 거예요. 그 두아디라 교회가 그런 것 같아요. 사랑으로 섬기고 함께 모이고 함께 봉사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 일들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정말 칭찬받을 만하죠. 그리고 인내라는 거는 정말 그래요. 여러분들 남을 도와주면 다른 사람이 그걸 잘 알까요? 내가 남을 도와주고 하면 그 사람이 도와주는 거 정말 감사해서 다음엔 또 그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할까요? 잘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들 남을 안 도와줘봤죠? 남을 도와주면 알아요. 도와주면 겉으로는 고맙습니다 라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 고마움을 잘 표현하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우리 속담에 그런 게 있잖아요. 살려줬더니 보따리 내놔라 하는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예, 실제로 정말 그래요. 도와주다가 안 도와주면 어떻게 할까요?
욕해요.
안 도와준다고 욕해요. 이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와주는 사람, 섬기는 사람은 어떤 마음을 해야 되냐면 인내하는 마음을 해야 돼요. 특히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되 인내하면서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감사하든 감사하지 않든 내가 그 사람을 도와주겠다는 마음으로 인내하는 마음으로 도와줘야 돼요. 근데 이것도 두아디라 교회가 잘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칭찬받을 만하죠. 또 네 나중 행위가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다라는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처음 섬기는 것보다 그 뒤에 섬기는 것이 더 잘한다는 것이죠. 이거는 정말 칭찬받을 만한 일이죠. 보통 사람은 사랑을 할 때 처음 사랑은 열정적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시들시들해지죠. 여러분들 사랑 안 해봤죠? 사랑해보면 처음에는 막 열정적으로 해요. 열정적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시들시들시들해져요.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의 사랑과 섬김은 가면 갈수록 더 많아져요. 참 잘하는 일이죠. 칭찬받을 만한 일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이러해야 돼요. 우리의 신앙은 처음에는 보통 성도들이 그런 이야기들 해요. 나도 현욱이만 할 때, 젊었을 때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었는데, 열정적으로 했었는데, 그런 말들을 가끔씩 어른들이 해요. 근데 이거는 올바른 모습일까요? 올바른 모습 아니에요. 물론 청년의 때는 뭐가 있어야 돼요? 청년의 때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열심과 열정이 있어요. 청년의 때 열정 빼면 뭐 남는 게 없어요. 청년 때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연륜이 쌓여가면 쌓여갈수록, 신앙의 연륜이 쌓여가면 쌓여갈수록 신앙의 연륜이 깊어져야 돼요. 청년의 때의 열정은 조금 사그라들지 모르겠지만은 신앙은 더 깊어져야 돼요. 더 많아져야 돼요. 넉넉함과 사랑과 그리고 또 풍성함이 더해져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신앙이 더 자랐다고 해야 되지, 옛날보다 못하다 하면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신앙은 젊었을 때는 열정적으로 막 나고, 나이가 들어서는 연륜 있게 넉넉하게, 그러면서 젊은 사람들의 그 열정을 잘 옳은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져야 돼요. 장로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목사가 그런 것이고 장로가 그런 거예요. 젊을 때의 그 신앙을 올바른 길로 잘 인도해 주는 것. 그래서 가면 갈수록 신앙은 더 풍성해져야 돼요. 이것이 올바른 모습이죠. 이런 것들이 더 많아졌다는 것은 두아디라 교회가 참 분위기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서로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잘 모이고 또 잘 먹고 잘 섬기고 그렇게 서로서로 사랑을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책망할 것이 있죠. 그러나 책망할 것이 있는데 어떤 것을 책망해요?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이세벨에 대해서 책망을 해요. 자칭 선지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교회 내에서 공식적으로 선지자가 아닌 거예요. 공식적인 선지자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선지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직분이 없어요. 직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직분이 있는 것처럼, 선지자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마 감독자의 아내일 것이다. 오늘날로 치면 목사 아내일 것이다. 목사 사모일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몰라요. 사모이었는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어쨌든 자칭 선지자라고 하면서 이세벨에 대하여서 용납한 일은 너희가 잘못했다. 잘못한 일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자칭 선지자 이세벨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놨어요. 근데 우상의 제물 그리고 음행이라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우상의 제물, 음행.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면 그 당시에 살기 위해서는 길드의 조합에 가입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정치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길드의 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경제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길드에 가입하려면 뭐 해야 돼요? 우상을 섬겨야 돼요. 우상 앞에 절해야 돼요. 우상의 제물을, 우상의 그 제사한 그 제물을 같이 먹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는 음행들 같이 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있는데 성도들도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세벨이 어떻게 가르쳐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크게 상관없다. 괜찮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냐 하면서 은근히 섞는 거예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어쩔 수 없는 일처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도덕적 타락, 윤리적인 타락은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어디에서 이 도덕적 타락과 윤리의 타락이 온다고요? 결국은 예배의 타락에서 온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배라는 것은, 예배의 타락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만 높이는 것에서 자기 자신의 자랑을 조금씩 조금씩 섞는 거예요. 이것이 예배의 타락이에요. 자기 자랑이 들어가는 것. 이것이 예배의 타락의 시작이에요. 하나님만 높여야 되는데 자기 자랑을, 자기를 높이는 것을 은근히 섞는 것. 그래서 이 부분도 이세벨은 어떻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세상의 어떤 그런 방식들과 적당하게 섞어야 돼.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중요하지 육체적인 행위에 대해서는 크게 상관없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도덕적으로 올바라야, 윤리적으로 올바라야 구원받는 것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윤리적인 삶과 도덕적인 삶을 신경 쓰지 않을까요? 아니요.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하나님께 합당한지 안 한지에 대해서 신경을 써요. 올바르지 않은 것에 대하여서 죄책감을 느껴요. 그래야 정상인 거예요. 근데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것은 올바른 것이 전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올바른 게 아니에요. <coughs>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올바라야 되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올바라야 돼요. 그것이 옳은 거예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올바라야 돼요. 이것이 옳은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하여서 이세벨은 잘못 가르쳤고 그리고 성도들도 그것을 정확하게 구분해내지 못하고 이세벨의 가르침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하여서 너희가 책망받는다, 잘못됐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잘한 게 뭐였어요? 어떤 것을 잘했죠? 사랑과 섬김, 서로 함께 모여서 나누고 봉사하고 그리고 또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하는 것, 이 부분은 잘했죠. 그런데 뭘 잘못했죠? 진리 부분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 부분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부분이 나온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진리의 기준을 올바로 세우는 것을 잘 못했다는 거예요. 이런 두아디라 교회의 모습은 마치 오늘날 한국 교회와 비슷해요. 무엇이 올바른지 무엇이 잘된 것인지를 구분해내지 못하는 모습은 한국 교회의 모습과 비슷해요. 한국 교회의 장점이 뭘까요? 한국 교회가 뭘 잘할까요? 세계 교회 가운데서
섬기고
예, 섬기는 것 잘하고 또 새벽기도 열심, 금요 기도에 주여 하면서 기도하고 하는 것, 이런 모습들은 한국 교회가 그 다른 나라, 다른 세계 교회보다 훨씬 잘하는 열정이 있는 거예요. 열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가 못하는 게 두아디라 교회와 비슷해요. 뭐냐면 신학이 없어요.
신학의 부재, 진리가 반드시 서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한국교회가 잘 못해요. 그래서 신학의 기준이 올바르지 않아요. 신학의 기준이 바로 서지 못했어요. 그리고 또 진리의 기준이 바로 서지 못하니까 삶의 기준까지도 바르게 세워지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연속적인 거예요. 한국교회가 그래서 평소에는 신앙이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에 보면 신앙이 좋아 보여요. 부흥하고. 그런데 어떨 때 그 신학이 부재하다, 진리가 부재하다라는 것이 어떨 때 나타나느냐 하면 특별한 때, 좀 어떤 특별한 일이 생겼을 때, 그때에 한국교회가 아, 신학이 부재구나, 진리가 바로 세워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잘 못하는구나 하는 것이 드러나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코로나 때, 그때 한국교회가 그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이 있었어요. 이것은 정말 그런 거예요. 이런 부분은 오히려 미국 교회가 더 잘했어요. 미국 교회가 한국 교회보다 더 타락했다라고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러나 진리를 바로 세우는 부분에 있어서는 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 교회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시대 때에 교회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미국 교회가 훨씬 더 잘한 것 같아요. 교회는 두 가지가 다 잘해야 돼요. 냉철하게 진리를 바로 세우는 부분, 이 부분도 잘해야 되지만은 또한 진리로 삶을 세우는 부분, 풍성하게 사랑을 나누는 부분, 이것도 잘해야 돼요. 교회는 냉철하고 날카로운 부분도 있어야 되지만은 풍성하고 부드러운 부분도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 둥글게 사랑으로 하는 것은 잘했지만은 뭘 잘못했어요? 진리로 냉철하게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잘 못했어요. 우리가 신앙을 바로 세워가려면 진리를 바로 세우는 것이 우선이에요. 예수가 진리라는 것, 예수 안에서 진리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진리 안에서 삶을 세워가는 거예요. 진리의 기준이 바로 세워지면 그 다음 삶의 기준도 세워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라는 것은 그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예요. 그녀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세벨에게 회개할 기회를 준 거예요. 저 같으면 이해가 안 돼요. 그렇게 음행을 가르치는 그런 지도자를 바로 이렇게 잘라버릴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녀에게, 이세벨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의 음행을 회개했어요? 안 했어요? 음행을 회개하지 않아요. 이게 무식한데 고집까지 있는 거예요. 무식하면 겸손이라도 하면 괜찮은데 무식한데 고집까지 센 거예요. 교만까지 한 거예요. 그럼 고칠 방법이 없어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들을 최소한 이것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 뭐냐면 겸손이에요. 네. 무식한 거는 괜찮아요. 무식한 것까지는 봐줄 수 있어요. 그러나 겸손하지 않으면 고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앙을 할 때, 신앙생활 할 때, 혹은 학교 생활 할 때, 무엇을 할 때든지 항상 겸손한 태도가 진짜 중요해요. 배우고자 하는 자세, 나는 아직 잘 모른다 하는 그런 마음 자세 정말 중요해요. 신앙에 있어서는 특히 더 그래요. 그래서 이 이세벨은 결국에는 회개치 못하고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가 너를 친다고 하셔요? 그를 침상에 던질 터요. 그녀를 침상에 던진대요. 이 침상에 던진다는 말은 이 침상이 원래 뭐 하던 장소예요? 잠자고 음행을 하는 장소잖아요. 근데 이 장소가 어떤 장소가 된다고요? 던져버린대요. 거기에. 던진다는 말은 네가 병으로 거기에 눕는다는 뜻이에요. 아파서, 병들어서, 혹은 어떤 사고로 거기에 눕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너를 칠 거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큰 환난 가운데 내가 던지겠다 그래요. 그리고 사망으로 그녀의 자녀를 죽이리니 너희 자녀를 죽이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무섭죠? 우리가 죄악을 지을 수는 있어요. 잘못된 행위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돌아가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나 회개치 않고 교만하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세요. 침상에 던지고 큰 환난을 만나게 하고 그 자녀를 죽게 만들어요. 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고통 중에서 가장 큰 고통이 그 자녀가 죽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큰 고통은 없어요. 여러분들 아직 그거 잘 모르죠?
저도 자녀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지만 그래도 비슷한 경험은 했어요. 자녀가 죽을 똥 살똥 하면 그 부모의 마음은 정말 정말 그 갈갈이 찢어져요. 가슴이. 정말 그래요. 곧 가장 큰 고통이에요. 그 자녀를 죽인대요. 가장 큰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죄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두아디라 교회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해요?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다 안다는 거예요. 불꽃같이 알고 그리고 심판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위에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을 알지라 라고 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음란이라는 죄는, 음행이라는 죄는 다른 사람 아무도 모르게 짓는 죄예요. 나와 그녀만 아는 죄예요. 근데 그 음행에 대하여서 어떻게 해요? 내가 다 보고 있다. 내가 다 알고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뜻과 마음을 다 살핀다. 그리고 내가 심판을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즉 이세벨의 교훈을 따르지 않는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너희에게 더 심한 것을 가르치진 않을게. 더 깊은 것, 더 어떤 특별한 것을 가르치진 않을게. 진리, 원래 너희가 알고 있는 그 진리만 잘 잡으면 돼. 그리고 그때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라는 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많이 알 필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진리 하나를 아는 거예요. 올바른 것 하나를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진리의 많은 지식들을 함께 할 수 있는 것, 덧붙일 수 있는 것, 연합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예요. 진짜 지식이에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아마 알 거예요. 시험 공부를 한다는 것이 그거예요. 어떤 지식을 알면 그 지식과 여러 가지 다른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과 합하여지는 다른 지식들을 이렇게 종합할 수 있는 이것이 진짜 실력이에요. 맞죠? 예, 진짜 그래요. 그래서 각각의 지식을 다 아는 것이 아니라 그 큰 어떤 지식에 여러 가지 지식을 더할 수 있는 것, 합할 수 있는 것이 진짜 지혜예요. 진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진리 하나를 아는 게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종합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예요. 이것을 굳게 잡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기는 자에게는 어떤 걸 준다고요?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고 새벽별을 주겠다라고 해요. 이 새벽별은 예수님을 뜻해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는 누가 가지고 있냐면 예수님이 가지는 권세예요. 근데 너도 그 권세를 가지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를 보면 지금 현재의 모습은 세상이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잖아요. 너희는 그 권세 밑에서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밑에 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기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너희가 주겠다. 새벽별을 주겠다. 나를 주겠다. 즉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나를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나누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진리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거에 집중할 필요 없어요. 뭐 공부를 할 때도 어느 한 가지에 집중하면 돼요. 마찬가지예요. 이 믿음에 있어서도 진리에 집중하는 것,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것, 이것이 진짜 중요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진리로 삶의 기준을 삼으라는 거예요. 진리를 안다면 그 진리를 통하여서 삶이 세워지면 돼요. 삶의 기준을 잡으면 돼요. 옳고 그름이 어디에서 무너지느냐 하면 기준이 없어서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날 그 삶의 모습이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런지가 막 흐트러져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은 왜 그러냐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진리로 삶의 기준을 삼아야 돼요. 그래야 내 삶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옳은 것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진리를 잡는 것, 진리에 있어서는 냉철해야 돼요. 냉철하고 올바라야 돼요. 두 번째는 그 진리를 행함에 있어서, 삶으로 나타남에 있어서는 사랑의 풍성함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넉넉해야 돼요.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야 돼요. 냉철함이 있어야 되고 또 풍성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만날 때 그냥 그 편안하지만은, 그죠? 대하기 정말 편안하지만은 또한 뭔가 그 잣대가 있다. 뭔가 이렇게 저 사람은 어떻게 기준이 있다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그 기준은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이 두아디라 교회의 칭찬과 책망을 보면서 한국 교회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보게 돼요. 기준이 없어요. 다시 세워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으로 세워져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을 통하여서 풍성함이 있어야 돼요. 사랑의 나눔의 풍성함이 있어야 돼요. 넉넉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어떻게 보면 정말 냉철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어떤 진리에 있어서는 딱 이거다 하는 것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러면서도 넉넉함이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은 부드럽다, 넉넉하다, 사랑이 있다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아름다운 삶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진리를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신학이 없고 진리의 기준이 없어서 어떤 삶이 올바른 기준인지를 모르고 그 기준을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단지 열심히, 단지 이렇게 사랑으로 섬기는 삶으로, 두아디라 교회와 같은 그런 삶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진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 진리 때문에 삶의 기준을 바로 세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